과거를 돌아보면 미래가 더 선명해집니다. 이 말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자성어가 바로 온고지신입니다. 공자의 논어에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. 제자 자공이 묻습니다. 스승님, 진정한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? 공자는 짧게 답합니다. 옛것을 익히고 그 속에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 사람이다. 여기서 옛것은 단순한 지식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. 실패, 후회, 잊었던 마음가짐, 지나간 선택들, 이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. 우리가 외면했던 과거의 경험 속에는 지금의 나에게 필요한 새로운 해답이 숨어 있습니다. 성공한 장수와 학자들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. 자신의 실패를 기록하고 그 안에서 새로운 전략을 찾았다는 것이죠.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과거보다 더 솔직한 스승은 없기 때문입니다. 오늘 하루 당신의 옛날 이야기를 잠시 떠올려 보세요. 그 속에 당신을 앞으로 밀어주는 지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